자, 연우 없어집니다.
네.
하나, 둘, 셋. 자, 다시 연우가 생길 겁니다.
오! 연우 어디 갔지?
자, 연우가 이쪽으로 옵니다.
어디요?
이쪽으로 오세요.
가지고 온다요.
오!
나 차례야.
자, 이제, 이제 유리가 다시,
사라질 겁니다.
네.
아니, 유리가 사라졌다가 다시 나올 거예요. 자,
이쪽으로 다시 저처럼 나올 거예요.
네.
우리가 있죠?
자, 올라와요. 내려와요.
없죠?
헉, 어디 갔어 또?
이제 또 저쪽으로 옵니다.
나올 거예요.
오!
어이! 어떻게 거기서 나왔지?
자, 괜찮아요?
<laughs>
웃어요.
자, 이제, 자, 이제, 어, 여기 유, 저, 이제 여기 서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려요. 이렇게 올리고, 저 내려. 그럼 저가 없어질 겁니다.
네.
그리고, 다, 나와라, 야! 하면은, 저가 다시 나올 거예요. 자,
네.
아, 요게 있어요.
자,
하나, 야, 아니, 아니지. 하나, 둘, 셋.
어디 갔어요?
자, 나와라, 뿅!
나와라!
뿅!
안 나오는데?
다시.
어딨지?
어, 언니 그쪽에 하나. 나와라, 뿅! 잡니다.
어딨지? 어이! 뭐야? 저기서 나오는 거 아니었어요?
네!
어, 왜 거기서 나와요?
가려라!
아, 매직!
아니죠!
네, 감사합니다. 신기합니다.
예, 나 차례야! 박수!
박수!
시간 똑같이 해줘.
우! 네.